자, 안녕하십니까 제자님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수 일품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9페이지 문제 풀 거죠? 9페이지 이제 7번부터 이제 9번까지 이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7번 보실게요. 7번. 3의 5제곱근 중 이제 실수인 것을 A라고 했으니까 X의 5승은 3. 요 이제 5차 방정식에서 이제 실근 X를 지금 이제 얘기하고 있잖아요. 3의 5제곱근 중 이제 실수인 것을 A라고 했으니까 A는 이제 5제곱해서 3이 되는 요 녀석을 이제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러면 이건 A는 이제 3의 5분의 1제곱 요렇게 볼 수 있겠죠. 계속 볼게요. 그 다음 그냥 계산하는 거네. A의 4제곱 곱하기 A의 마이너스 2제곱 세제곱 나누기 A의 2분의 1제곱은 무엇이냐 요렇게 물어봤네요. 잠깐만요. 제가 맞게 있는데 3이 5제곱 중 실수인 것을 A라고 할 때. 네. 오케이. 그런데 단순하게 계산만 하면 끝나는 문제네. 뭐 별거 없네요. A의 4제곱 곱하기 A의 곱셈 법칙 쓰면 마이너스 6제곱 나누기 A의 2분의 1제곱이니까 지수의 덧셈 법칙 A의 4 플러스 마이너스 6 나누기니까 빼기 2분의 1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A는 A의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A의 마이너스 2분의 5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근데 A가 3의 5분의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5제곱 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5제곱 해주면 약분될 거라 가지고 3, 마이너스는 이렇게 크게 적어줘야겠네. 헷갈리겠네. 3에 이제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이렇게 되겠네. 3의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만약에 a를 루트로 적어줬다면 3에 2의 마이너스 1제곱해서 a를 이제 제곱근 이제 3에 이제 마이너스 1 이렇게 했겠죠. 여기 앞에 2가 생략된 거니까. 그런데 답을 뭐라고 적어줬냐면 적을 필요 없지. 1번 되겠네요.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뭐 다른 건 없네. 갈게요. 갑시다. 7번 됐고요.
특별한 건 없네요. 8번 볼게요. 8번. 항상 찍을 때는 아이고 해요. 찍을 때는 항상 아이고 합니다. 찍다 보면 또 돼요. X를 이제 2의 3분의 1제곱 플러스 이제 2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이렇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y는 똑같은 형태인데 부호만, 가운데 부호만 다르네요. 3분의 1제곱 마이너스 2의 3분의 1제곱. X3승 플러스 y의 3승 마이너스 3x 플러스 3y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네요. 뭐 실질적으로 x의 3승을 해가지고 x의 3승을 구하고 실질적으로 y의 3승에서 y의 3승을 구한 다음에 그리고 x 자리에 저것을 y 자리에 저것을 이렇게 대입해도 되겠네요. 그래도 되고, 근데 이거는 별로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x의 3승을 했을 때 얘 같은 것들은 이제 쉽게 할 수 있어요. 어려워 보이지만 2의 3분의 1승 플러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3승 하면 얘가 이제 잠깐 지울게요. 이렇게 2의 이제 3분의 1의 3승 이렇게 되겠죠. a의 3승 플러스 이제 3, 2의 3분의 3 a제곱 b가 되겠죠. 이렇게 2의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플러스 3 이제 a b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플러스 이제 b의 세제곱 2에 이런 식으로 해서 처리가 되죠. 왜냐면 우리가 a 플러스 b의 세제곱이니까 a 세제곱 플러스 3 a 제곱 b 플러스 3 a b의 제곱 플러스 b의 세제곱 해서 충분히 되고요. 그리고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쉽게 처리가 되죠. 그런 다음에 이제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고, 이거 계산하면 뭐 충분히 이제 계산 가능하죠. 2가 되는 거고, 얘는 계산하면 2의 3분의 2승이니까 계산하면 3 곱하기 뭐 2의 3분의 2승, 3분의 1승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2의 3분의 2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이니까 지수끼리 더하면 2의 3분의 1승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집어넣어서 해도 되는데, 그럴 필요 없이 그래도 되는데, 우리가 이제 이런 것들은 그래도 통일성을 갖는 게 좋아요. 왜 통일성을 갖는 게 좋냐면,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또 이것도 다르게도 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생각났는데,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노멀한 방법이 좋아요. x 3승 플러스 이제 y의 3승이 x 플러스 y의 3승 마이너스 3 이제 xy 이제 x 플러스 y인 걸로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했잖아요. 근데 여기가 지금 우리가 이런 것들이 좀 어색할 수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이 x3승 플러스 x의 3승을 x 플러스 y의 3승 저렇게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생각이 들고요. 그럼 뭐 이거를 적을 때 x 플러스 y의 3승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 이렇게 해주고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y 이렇게 한 다음 구하는 게 이게 더 어려운가? 해봅시다. 그러면 구해야 될 게 x 플러스 y하고 다 퇴근하고 이제 혼자 있어도 그런가? 좀 적적하네요. X 마이너스 y하고 이제 xy는 구해야겠네요. X 플러스 y는 이거 두 개 그냥 더한 거니까 더해버리면 이제 2의 3분의 1 더하기 2의 3분의 1 이렇게만 남죠. 근데 이건 2의 3분의 1이 두 개 있는 거니까 2의 3분의 1 여기 1이니까 더하기 1에서 2의 3분의 4 이렇게 돼서 여기 2의 3분의 4제곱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X 마이너스 y로 구할 땐 빼서 y가 없어지는 거고, 반대로 y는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이 두 개 있는 거니까 y는 이제 1승이죠. 이렇게 될 거니까. 그러니까 이제 y는 2의 3분의 3이니까 덧셈 법칙 쓰면 3분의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는 2의 3분의 2 이렇게 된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죠. 그리고 xy는 이거를 실질적으로 곱해줘야겠네요. 그래도 요게 지금은 순간 예뻐 보이지도 않, 여기 이 문제에서는 아까 풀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게 막 예뻐 보이진 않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 2의 3분의 1 플러스, 어쨌든 갑시다. 원래 곱셈 공식으로 가기로 했으니까 2의 3분의 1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1 이렇게 되겠죠. 두 개 곱하면 2의 이제 3분의 2제곱이 되겠죠. y하고 y 곱하면 감사한 게 우리가 이걸 알아야 돼요. 2의 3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은 2의 0승이죠. 이게 두 개, 이게 지금 더했을 때 0이니까 여기가 1이에요. 1. 그래서 여러분들이 y하고 y를 곱할 때는 부호를 보지 말고 일단 1이에요. 1. 2의 0승이니까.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그 y도 곱하게 됐을 때 2의 마이너스 3분의 1, 2의 3분의 1이니까 2의 0승 돼서 이제 1이죠. 이렇게. 그리고 y하고 y 곱해줄 때는 부호는 마이너스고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이죠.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2의 3분의 2 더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이네. 2의 3분의 2 빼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이네. 이렇게 되겠네요. 확인할까요? 예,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 했으니까 지수법칙 3분의 2승. y는 2j 마이너스 2, y는 플러스 2, y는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2승. 이렇게 되겠네요. 그럼 여기서 집어넣어야 되겠네요. x 플러스 y가 2의 3분의 4승이니까 2의 3분의 4승에 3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2의 3분의 4의 3제곱이니까 없어지고 2의 4제곱 되겠네. 2의 4제곱 되겠네. 마이너스 3 이렇게 되겠네. xy는 2의 3분의 2제곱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이렇게 되겠네요. x 플러스 y는 2의 3분의 4승 2의 3분의 4제곱 이렇게 되겠네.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y는 2의 3분의 2승 되겠네. 2의 3분의 2승. x 마이너스 y는 2의 3분의 2제곱 이렇게 되겠네. 근데 이게 또 재밌는 게 얘를 계산하면 2의 4제곱인데 요게 지금 좀 재밌어요. 왜 재밌다고 생각했냐면 야이하고 야이를 지금 계산했거든요. 계산하니까 분배 법칙 하게 되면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니까 이런 거 처음에 할 때는 조금 여러분들 헷갈릴 수 있어요. 이렇게 하면 2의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 이렇게 덧셈 법칙이 바로 안 떠오를 수 있어요. 근데 얘네들이 계산하면 2의 2승으로 바뀌죠. 이렇게. 그 얘네들이 계산하면 2의 3분의 2승으로 바뀌죠. 3분의 2승 플러스 3분의 2승 이렇게 바뀌죠. 그리고 뒤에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제 해버리면 감사하게도 이게 왜 좋냐면 야이 둘이 곱한 거, 야이와 야이 곱한 거, 이 야이하고 없어지죠. 왜냐면 야이 계산하면 플러스 3 곱하기 2의 3분의 2승에서 뒤에 게 없어져 버려요. 그럼 없어져 버리니까 야이 것만 남겠네. 마이너스 3, 2 곱하기 2의 제곱 이것만 남겠죠. 16 빼기 12 이렇게 되겠네. 4 되겠네. 이렇게 풀 수 있다 이거죠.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어렵다기보다는 연습인 거예요. 연습. 어렵다기보다는 연습이라서 그냥 이제 여러 번 연습해 보세요. 처음에 풀 때는 이런 거 어려워요. 처음에 풀 때는 여러분들이 이제 지수를 확장을 안 해봤기 때문에 당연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수학을 못해서가 아니고 처음에는 손이 잘 안 움직여요. 처음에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처음에 못 푼다고 해서 이제 속상해하지 말아라. 선생님도 여기 지금 답은 다 표시, 교사용이 답은 다 표시되어 있어요. 풀이 과정은 없지만 답이 다 표시되어 있다 보니까 풀다가 잘못 풀면 다시 풀면 되잖아요. 그래도 조금 잘 푸는 거지. 연습이 돼 있고 하니까 잘 푸는 거지. 별로 없어요. 뭐 없어요. X의 3분의 1승 플러스 x의 마이너스 3분의 1승이 3일 때 우리가 구할 게 3 마이너스 x의 x가 0보다 크다고 하는 조건은 당연히 있죠. 양수. 왜냐면 y를 뭘로 확장했어요? 유리수로 확장했으니까 밑이 0보다 커야 된다. 그건 앞에서 설명했죠. 유리수로 확장했을 때 전제 조건이 x가 0보다 커야 돼요. 뭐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개념 강의를 보셨을 거라고 보겠고요. 앞에 선생님 개념 강의 항상 올려놓죠. 3-x의 3분의 2 그리고 3-x의 마이너스 3분의 2, x의 마이너스 3분의 2 요 값을 물어봤어요. A 값이 뭐냐? 3-x의 3분의 2, 3- 여기만 이제 다르네요. 그럼 이 재밌는 게 요걸 계산했을 때 이제 9죠. 요거 계산했을 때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분의 2죠. 여기서 x 마이너스 3분의 1은 그냥 적어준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3 적어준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마이너스 3 x 3분의 2죠. 이렇게. 그리고 플러스 이제 x a하고 a 곱하면 a하고 a가 부호만 다르기 때문에 무슨 얘기냐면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인 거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이 편하게 나와야 돼요. A하고 a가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x의 0승에서 1이죠. 1이 될 거니까 a가 지금 출제자는 10 마이너스 3 x의 마이너스 3분의 2 플러스 이제 x의 3분의 2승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 거예요. 마이너스 3으로 묶어서. 근데 이런 것들이 어렵지 않은 게 얘를 순서를 좀 바꿔서 적어주면 여러분들이 더 편할 것 같아요. X의 3분의 2 플러스 x의 마이너스 3분의 2. 왜 이게 어렵지 않냐면 우리가 이런 것들 많이 했잖아요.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 더하기 2ab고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은 우리가 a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2ab 많이 했죠. 이게 확장돼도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x의 3분의 1의 제곱이 x의 3분의 2승인 거고 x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이 x의 마이너스 3분의 2인 거니까 얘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 얘는 x의 3분의 1 플러스 x의 마이너스 3분의 1의 제곱인 거죠. a제곱 b제곱.
두 번 더한 게 제곱. 마이너스 2 얘네들이 곱한 건데 얘네들이 곱한 이 AB는 1이죠. 얘가 곱한 건 1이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뒤에 x 3분의 1, x 마이너스 3분의 1인데 y가 1이니까 굳이 적어줄 필요가 없죠. x의 0승이 1이니까. x승이 1이니까 y를 이렇게 풀라는 얘기죠. 근데 y가 지금 3이라고 주어져 있기 때문에 3의 제곱은 9예요. 9 빼기 2는 7이라서 여기 7을 집어넣어주라는 얘기예요. 7을. 그래서 10 빼기 21에서 마이너스 11 이런 식으로 풀라는 얘기죠. 마이너스 11. 맞나요? 마이너스 11. 오케이. 이런 식으로 풀라는 얘기입니다. 자, 선생님 물러가 보도록 할게요. 강의님들 고생 많으셨습니다.